안녕하세요. 여기 반포 김남식 교수의 집 앞입니다. 지금 저희는 그 김영섭, 성남은 김남식, 파로망하고 사장님 해가지고 인천 인스파이어로 지금 모임이 있습니다. 크리스탈 김 주최로 뭐 황당 선생님 해가지고 어, 열 명이 인천 인스파이어 어, 영종도에 있는 호텔에서 여섯 시에 모임이 있어서 여기서 지금 택시 타고 출발을 해 보겠습니다. 여기 반포 자이 응, 아파트. 아이,
뭐, 뭐야? 네 앞으로 살 거야?
아니, 아니, 뒤에, 뒤에.
야.
아이고, 차를, 저,
제가 면적이 제일 크네요. 미안합니다.
아니, 가운데 불편할 건데.
아이, 괜찮아요. 이거 대표님이랑 가는데 내가 지금.
아니, 이거, 옛날 바뀌었지.
이거 바꿨네? 오스모로? 그래? 옛날부터 있었어?
이게 진짜, 진짜 편해, 이게.
어.
막 그냥 돌리면 on이고, 돌리면 off고.
어.
아니, 그게 지금 저거 아니야?
오스모.
오스모.
디제이 아니?
디제이.
D, 디제이아이 오즈모.
예, 디...
어,
기사님 사람이 많이 타니까 덥네.
포켓 쓰리.
에어컨 조금만 세게 해주실래요?
그게 얼마, 얼마 정도야?
어, 더워.
요거 풀세트 해가지고
세게 해도
네.
구십삼만 원.
조금 있으면 나아지겠죠?
예.
구십 몇만 원짜리지?
저는 추, 추웠어요.
구십삼만 원.
어,
음,
불덩어리가 네 개 탔는데.
아니, 오늘 저기 저, 이거 인스파이어 가는데, 이 목적 내용이 뭡니까?
네. 오늘은 우리 주최자는 어, A, 에이에이더블유 아시아 아트 레지던시를 운영하고 계시고 대한민국의 예술가들을 세계에 알려주고 기획을 전담하고 계시는 어, 크리스탈 김이 초대를 하셨습니다.
어, 예, 음, 음. 여기 보시고 가세요. 음, 음.
그래서 우리 아니 그건 아니고 초대를 분명히 했었습니다.
초대 안 했는데 우리가 억지로 가는 거 아닙니까?
초대해서 갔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지난 벨기에 아티스트 피, 아, 필립 글룩의 전시에 오셔서 김남식과 윤정바그베가 주관한 행사였는데 그날 뜻있는 사람들이 모여서 일단 사진작가 성남은 월간사진의 김영섭 대표, 민호아 아트셋의 허성판 대표, 어, 그 다음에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상장시킨 데 주요 역할을 하신 김재범 이사, 그 다음에 어, 대한민국 최고의 전시 기획회사인 어, 씨씨오씨의 강욱 대표, 그 다음에 서권재 변호사, 법무법인 비치로, 그리고 세계적인 작가 크리스찬 디올이 어, 콜라보한 관심을 갖고 계속 지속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는 황란 작가, 이렇게 여덟 명이 모여서 총 아홉 명이죠. 모여서 좀 더, 어, 멋진 세계를 어떻게 구현할 것인가, 우리가 서로에게 도움을 주고, 어, 예술을 사랑하는 사람들, 그리고 예술을 많은 후원을 아끼지 않는 분들이 함께하는 그런 모임이, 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특히 우리 크리스탈 김 대표님께서 당신이 운영하시는 레스토랑에서 우리 아홉 명을 전부 초대하여 당신이 애정하는, 어, 마오타이를 내놓고 동시에 우리들도 각양각색의 작은 선물들을 준비하여 오늘 뜻있는 자리를 함께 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 역사적인 이 자리에 우리 기사님께서 친절하게 저희를 또 모시고 인천까지 가주시는 이 택시 아닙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어, 오늘 이렇게 이제 만나서 저녁 만날 때 뭔가 새로운 일을 하고 또 큰 일을 하기 위해서 각계각층의 이제 우두머리 대장들을 이제 여덟 명, 아홉 명 이제 크리스탈 김 초대했는데, 오늘 술 한잔 먹으면서 또 앞으로의 사업 또 어떻게 할 것인지, 우리가 또 어떻게 뭉쳐가지고 앞으로 미래를 펼쳐갈 것인지
제 거예요?
<laughs> 아니야.
어, 그런 얘기를
있었나요?
네네네.
할 걸로 생각합니다.
이거 이거 매실
네네.
그래서 오늘 특별하게 어, 아홉 명에게
이거 잘 먹. 매실하고 오미자.
네.
뭐 하고 싶은 말이나
그 뭐지?
네네.
또는 뭐 어, 일, 미래 산업,
유자.
네네.
뭐 기획, 또 공연 있습니까?
근데 없어.
아, 저희 모두가, 어, 어찌 어찌 하여 제가, 어, 현대명화는 제가 뭐 이렇게 전체 오거나이저를 하고 있는 상황이 돼버렸는데, 무엇보다 우리 김영섭 대표님께서 기획하고 계시는, 어, 이천이십육 년도 한강 국제사진 페스티벌이 원활하게 순조롭게 음.
어.
순항이 되어 세계적인 페스티벌로 자리 잡을 수 있는 그런 전초적인 자리가 아닌가 싶습니다. 특히 오늘 이 자리는 우리 강동아트센터의 김영호 대표님께서 관심을 갖고 자리를 함께 하시기로 어제 말씀을 하셨으나 갑작스러운 그 어떤 일정이 잡혔답니다.
음.
음. 그래서 오늘 참석 못함을 가장 안타깝게 생각하셨고, 또 앞에 계신 우리 성나무 작가님은 이번에 멕시코와 쿠바에 크나큰 행사를 치르시고 귀국하신 지 얼마 안 됐어요. 한 일주일 됐나 이제? 그런데 우리 구월 삼일부터 진행되는 프리즈와 키아프 아트페어와 연동하여, 어, 예술가의 집과 북촌의 썬더하우스를 연계한, 어, 새로운 프로젝트, 일종의 멕시코 귀국 전시회 겸 보고전 형식의 공연과 전시를 기획하고 있고요.
여보세요?
제 옆에 지금 전화 받고 계시는 우리 허성판 사장님께서는 어, 민화 아트에서 우리나라의 최초의 일곱 명의 세계적인, 어, 아티스트들, 그래피티 아티스트들, 존온, 제우스, 제이알, 어, 페닉스, 어, 라틀라스, 그 다음에
예, 예. 이거 바로만 가짜 그, 그거, 그게 저기 보라색 말하는 거 아닙니까? 아, 네, 알겠습니다. 이야기할게요.
예, 예.
어, 갑자기 그 사람 누구죠?
예, 예.
그 뱅크시에게 스텐실 알려줬던 친구, 어, 갑자기 생각이 안, 닉 워커 등 세계적인 일곱 명의 작가를 이천십오 년도부터 이천십팔 년, 십구 년까지 지속적인 세계적인 그래피티 전시회를 주관한 민화 아트셋의 대표님이십니다.
니고, 니고커.
이분 또한 저희와 함께 이번에 멕시코 투어와, 어, 엘에이까지 가셔서 세계적인 어떤 예술의 흐름과 앞으로 어떤 것이 시장성이 있을지를 간파하고 계신 분이기 때문에 할 일이 많습니다. 특히 팔월 삼십일 날 우리, 어, 허성판 대표님의 그 따님께서 역사적인 첫 발표회를 합니다. 우리 모두 오늘 모였던 그분들은 모든 분들이 가서 으쌰으쌰 응원해 줘야 되는 그런 일정이 있고요. 저는 저의 기쁜 이야기를 먼저 해줘야 되겠습니다. 어, 저는 이제 우리나라 에딘버러, 아비뇽, 퀘벡 여름축제, 그 다음에 멕시코의 그 세계적인 축제인 세르반티노 페스티벌처럼 한국에는 그런 대표할 만한 축제가 없어서 이번 기회에 시장님과 서울문화, 서울시 문화재단에서 에딘버러와 아비뇽에 비견할 만한, 음, 서울만의 특화되어 있는 축제를 만들자 하여, 어, 이천이십오 년, 음, Autumn Festa를, 어, 진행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 역사적인 행사에 제가 추진회에 어, 자문위원을 맡고 있고, 그래서 얼마 전에 이제 그 전체 기획에 대해서 진행하고, 어, 행사 일정을 지-, 준비하고 있고요.
음, 이거 바로 뭐, 그, 저기 친환경 저기 그 부가세 내야 되는 거 있는데. 아, 그래, 그래. 그거 내줘야지.
동시에 <clears throat> 서울문화재단과 창원장학재단에서 같이 운영하여 저기 은평구 수색에 있는, 어, 무용과 무용 전용극장 그리고 청소년 교육센터에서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하는 은둔, 고립, 위기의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하는 삼 년 계획의 프로젝트에 제가 총괄하여 진행을 맡게 되었습니다.
그거, 그거 좀 해주이소. 예, 예.
이 또한 기쁜 일이고요. 그리고 우리 씨씨오씨의 강욱 대표는 지금, 어, 에릭 요한슨 이후에 최대의 성과를 보여, 어, 앨리스 브라운, 앨리스 브라운 달튼, 앨리스 달튼 브라운, 그 할머니의 팔십팔 세의 할머니의 역사적인 전시에 아주 힘차게 달려가고 계시고, 지금 여섯 시 반까지, 어, 인천 장소로 영종도에 있는 인스파이어 호텔의 랏 핫 팟으로 오시기로 되어 있고, 또 김재범 이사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
우리 돈이 오는 길목에 서 있는 그 자리에 우리 모두에게 그 주식과 여러 가지 분석하여 돈을 벌 수 있는 그 자료를 제공해 주신 분이신데, 어, 우리 김재범 이사 달려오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서권재 변호사는 아, 학, 그 지금 학교에 중요한 일이 생겨가지고, 어, 그거 수습하고 온다고 하였고, 그 다음에 또 누가 있죠? 우리 황난 작가님은, 어, 크리스찬 디올 이후에도 지금 싱가포르, 중국, 아랍 에미레이트 등등에서 믿기지 않는 스코어를 내고 계십니다. 한번 판매되면은 십억 정도씩 판매되는 그런 놀라운 작품을 판매하고 계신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여하튼 오늘 역사적이고 뜻있고 모두 어, 저마다의 각각의 스토리를 갖고 있는 분들의 모임이고, 저는 이 모임이 한 번으로 끝나지 않고 여러 의미와 어, 목적을 갖고서 지속성 있는 그런 모임으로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이 중요한 일에 우리 김영섭 대표님께서 큰 힘과 큰 도움과 큰 영향을 끼쳐주실 것으로 믿고 저는 이제 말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박수.
아, 나는 뭐 하시나 이렇게 봐 뒤돌아봤더니 유튜브 찍으시는 거.
네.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지금 여기 반포 출발해서 지금 이제 택시 타고 네 명이서 가고 있는데, 아마 여섯 시 전에 도착해서, 어, 인스터 파이어에서, 인스파이어 호텔에서 워밍업 하고 여섯
인스파이어 호텔.
예.
시부터 이제 만찬을 하겠습니다.
그, 금방 내 보냈는데.
그 전에, 어, 지금 저 팔월 달에 또 행사가 많이 있고, 또 성남문 작가, 어, 청계 카메라, 뽕꽃 팩토리 기획해가지고 바쁜데, 저희 월간사진 후원으로, 어, 구월에 특집 나가겠지만, 그 전에 맛보기로 어떻게 진행되고 어떻게 하려고 하는지 잠깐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성남원 나오세요.
신혼은 아니거든요.
아, 얼굴이 안 보이는데 어떻게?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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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자꾸, 자꾸.
들고 해. 아, 자꾸.
자꾸 이제 나오지 말고, 보고, 보고, 보고.
야, 야, 찍인데.
좀, 저, 아, 얼굴 크면 저 뒤 가고.
예.
예,
보고 얘기 좀 하세요.
어, 지금 올해 후지필름이 지원해서 어, 후지필름 포토페스타 이공이오 삼, 그러니까 토탈 삼 회째 어, 포토페스타를
예, 예. 예. 아, 그래. 어,
팔월 이십삼일부터 노들섬에서 어, 팔월 삼십일일까지 진행합니다.
어,
그래서 어, 올해는 조금 더 풍부하게 어, 전시를 좀 준비했습니다.
예.
좀 덥지만은 야외에도 전시를 좀 설치했고요. 안에도 마찬가지로 어, 전시 디, 디스플레이의 어떤 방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조금 그 다르게 이렇게 배치를 시켰습니다. 어, 그리고 최근에 제가 멕시코에 가서 전시를 하고 또 바로 쿠바로 넘어갔는데요. 쿠바에서 만난 어, 거리의 사진가, 그러니까 거리에다가 좌판을 깔고 사진을 팔고 있던 분을 만났어요. 그래서 다른 사진가들보다 더 절실하고 또 진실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 먹고 살기 위해서 쿠바가 굉장히 힘들거든. 지금 이번에 가서 조금 어, 쿠바의 낭만보다는 굉장히 어려움을 이렇게 많이 보고 와서 그분을 위한 도네이션 전시도 기획하고 있고요.
어, 여러 가지 지금, 음, 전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기뿐만 아니라 구월 초에는 또 마곡에서 대형 페스티벌을 준비하고 있고요. 해서, 어, 시간 되는 대로 또 좋은 소식 이렇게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요. 어, 팔월 이십삼일 노들섬에서 진행하는 후지필름 포트 페스타에 많은 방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우리 민화아트에서 허성판 대표님께는 뭐 한 말씀.
어,
준비, 준비가 안 됐어, 준비가 안 됐어, 준비가 안 됐어. <laughs> 지금 뭐 할 게 없어.
어, 지금 뭐 준비가 안 됐다고 그러는데 다 우리는 준비된 사람이고 언제 어디서나 마이크를 대면 다 말할 수 있는 다 상황이 머릿속에 들어있습니다.
응. 응.
그래서 준비 안 되는 거짓말이고 한마디 하겠습니다. 뭘, 어, 의, 뭐, 뭐가 본인 하고 싶은 말.
자,
그냥 이렇게 하면 됩니까?
어, 어.
어,
아니, 잠깐만, 이게, 이게, 잠깐만요. 본인 얼굴, 얼굴 나올 때, 얼굴, 얼굴 비치고, 얼굴,
아, 그럼 비시고. 근데 처음 하는데.
이렇게 빠뜨지, 이렇게, 아니, 이렇게 해서,
그 구독자가 몇 명이나 되는 거예요?
구독 사십삼만 명입니다.
사십삼만이요?
네, 우리 기사님도 한번 출연하시죠.
이렇게, 이렇게, 저 본인, 본인 나오게 해.
오십만.
얼굴, 얼굴, 얼굴 나오게.
예. 예, 저는 김남식 교수님하고 성남 작가님과 같이 멕시코 같이 동행해서 다녀왔습니다. 아주 좋은 기회였고요. 오늘 또 새로운 앞으로 할 일에 대한 도모를 하기 위해서 모여서 좋은 작당들을 하고 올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저는 저기 민호아트 대표로도 있고요.
본인 소개, 소개. 저는,
원래 제 직업은 가구 사업을 하는 사람이에요.
음.
파로마 가구를 하고 있습니다.
음.
예.
음.
다음에 종종 이 채널을 통해서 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와.
선전까지 딱 하시네.
네. 우리 기사님도 한번 이 이상한, 이상한 아저씨들을 데리고 인천까지 가는데.
제가 떠들면은 잘 팔리, 너무 안 팔릴 것 같아요.
음. <laughs> 성남 선생님, 그, 음.
저는 이런 거, 이, 이런, 이런 거 처음 했습니다. 오늘 진짜 이거 들고 처음 했습니다.
음. 음. <laughs>
음.
우리 김영수 대표님은 잘하셔요. 어?
김 교수님이 잘하시네요. 뭐.
저는 쉬지 않고 말할 수 있죠.
거의 뭐 한 뭐 십 분을 넘게 이야기하신 것 같아요.
나는 이게 아시는 분들끼리 얘기를 하는데 뭐 이렇게 뭐 연설처럼 하시나 이렇게 딱 끼다 보니까 그걸 하시는 거야.
<laughs> 이, 이, 이 사람들 좀 이상한 사람들이.
예. 뭘, 아니 대화 그냥 편하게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뭐, 뭐 누가 뭐 어쩌저쩌고 어쩌저쩌고 해서 뭐 어쩐다고 뭐 하는 거 뭐야 이게 보니까는 유튜브를 찍으시더라고요.
음. 아, 이거 택시 아닌 인터뷰 재밌을 것 같은데.
네, 네, 어, 그렇죠.
저거는 그럼 그게 하면은 어디서 메모리가 되는 겁니까?
그 꼭 그 택시 아니라고 하지 말고 서울에서.
네.
여기 인천 인스파이어에 도착했습니다. 아유.
우리가 이 주차장으로 안 들어와서 그래?
네, 안녕하십니까. 여기 인천 영종도 인스파이어에 도착했습니다. 아, 지금 어, 버거 식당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아, 저희 운행 중에 휴대전화가 사용이 제한되어 있어서 휴대폰은 주머니에 깊숙이 넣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어린이 친구들은 안전벨트 착용한 자리에서 일어나면 위험할 수 있어요. 자리 자세 맞춰서 이용해볼게요. 그럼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아사? 사, 사, 사? 안녕하세요. 계십니까? 예.
아, 여기 갔어.
해바라기.
아, 안 보이는 주인이. 안녕하세요.
여기요.
여기 갔네. 버스를 타러 왔는데 주인이 안 보입니다, 지금. 아이씨, 어디 갔어, 지금.
어디 갔어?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서 내려가야 되겠네. 럭셔리 에디션.
야, 쉽지 않은 공간이네.
그때 들어가서 오른쪽으로 뭐가 있었는데?
그 어디 가, 어.
아니요, 저 앞으로 가서 내려가야 돼. 가시죠.
그 지하 식당가. 어.
여기 맞는데 여기가 저 아니에요? 저건데? 저 사진이 바뀌었네. 아, 어, 이쪽이구나. 어. 고상우 사진.
성남 선생님 오셨어요?
네네, 오셨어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성남은 작가님.
네네.
우리 크리스탈 김.
안녕하세요.
아,
여기 작품이 이거 한번 우리 작품 그거는 유튜브 올려도 돼요.
어.
내, 내 얼굴만 빼고.
네.
음.
이건 누구예요?
이건 신호윤이란 작가인데 여기 와보세요.
어.
여기가 재밌어요.
어.
부처의 이 쉐입이 거대하게 나오고 부처.
오호. 어허. 오.
황란. 황란 작품.
하면서 다음번에는 반포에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어, 고맙습니다.
네, 네.
아, 우리가 돌아가면서 자, 고맙습니다.
하게 마릴린 먼로 해줘요. 그래서 제가 볼 때 오비가 number one이거든요. 그래피티 작가는.
뱅크시보다 세지, 오히려.
쉽게 쉽게 나중에 가격이 어떻게 되냐면요. 앤디 워홀 가격처럼 돼요.
이 실제로는 마이크로 한 게, 어, 악마는 디테일에 있다고 하잖아요. 어, 그래서 결국은 어떤 그 액션을 할 때 그 디테일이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매크로 한 것도 중요하지만 마이크로.
초대해주신 크리스탈 김 감사드리고 또 물생면 또 오늘까지 있기까지 고생하신 김남식 박사, 황란 작가, 다들 황란 작가님 고맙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글래스룸의 출범식을 축하드립니다.
예, 위하여.
해피 서머.
유리방 출범을
어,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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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아, 네.